주말에 라면을 하나 끓여 먹을 거예요. 라면은 이 인분 기준으로 끓이는데, 어, 일 인분 기준으로 오백오십 밀리리터 되어 있다고 해서 물을 두 배인 천백 밀리리터를 넣는 게 아니라 이거보다 훨씬 더 짜게 만들어야 돼요. 만약에 짜면은 물을 더 넣는 식으로 요리를 해줄 겁니다. 그래서 물은 이 인분 기준으로 총 구백 밀리리터만 아주 센 불에서 밤새 팔팔 끓여주겠습니다. 스프는 뭐, 뭐 넣고 싶을 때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미리 먼저 넣는 편이에요. 물이 끓어오를 때까지 아주 센 불로 유지해줍니다. 네, 라면 물이 끓고 있죠? 이때 물을 꽤나 적게 넣기 때문에 라면 색깔이 엄청 새빨갛게 보일 거예요. 하지만 면에다가 면을 이 분간만 끓여서 면에 간이 충분히 배게 한 다음에 면만 따로 빼줄 겁니다. 그리고 국물의 맵기를 다시 한번 조절할게요. 라면을 넣고 라면은 이 분간만 끓여줍니다. 먹는 동안 라면이 퍼지지 않기 위해서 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라면을 이 분 됐을 때 바로 꺼내서 먼저 접시에 담아두는 겁니다. 그러면은 시간이 지나도 절대 퍼지지 않고 꼬들꼬들하게 유지, 유지해서 밥을 먹을 수 있어요. 저랑 제 와이프가 아무래도 꼬들꼬들한 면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라면을 끓여 먹습니다. 소리가 울렸으면 라면의 면을 먼저 이렇게 건져 주신 다음에 파와 양파 같은 경우에는 센 불에서 겉이 약간 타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세게 빠르게 볶아서 라면에 넣어줄 겁니다. 그래서 볶아두던 파와 양파를 한 번에 라면 국물에 투하해 줍니다. 훨씬 더 일반 라면보다 색이 진한 라면 색을 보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후추를 살짝만 계란 위에 터쳐주고 노란재를 터쳐서 맛있게 먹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노른자가 안, 완전 익어버렸네요. 이렇게 해서 맛있게 짬뽕처럼 비벼먹는 라면이 완성되었습니다. 음.
점여줍니다. 점인 생강을 소주나 청주, 저는 지금 집에 맛술밖에 없기 때문에 술류를 넣어놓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강에서 우러나오는 향이 고기에 밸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십니다. 다진 마늘 한 큰술, 간장 한 큰술, 썰어놓은 생강주를 한 번에 부어 놓습니다. 고기를 살짝 재워 놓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탕수육은 아무래도 이 전분을 사용해야 가장 깔끔하고 바삭한 느낌의 탕수육을 만들 수 있어요. 물과 비율을 일 대 일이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전분을 충분히 부어주세요. 전분에 부어주십니다. 이게 시간이 지나면 물은 다 위로 올라오고 전분가루는 아래로 가라앉아서 그것만 사용하셔야 정말 맛있는 탕수육 만들 수 있어요. 절대 섞는 게 아닙니다. 한 삼십 분이 지나면 지금처럼 물은 위에 떠 있고 아래에는 전분 앙금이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물을 버리고 오면 이런 식으로 전분 앙금이 떨어지지 않는 상태로 이런 식으로 되게 됩니다. 얘를 만져보면 완전 이렇게 딱딱하게 굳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노른자가 아니라 계란 흰자만 넣으셔야 돼요. 계란 노른자를 넣으면 전 할 때처럼 튀김이 바삭바삭해지는 게 아니고 전 같은 느낌이 되기 때문에 계란 흰자를 넣어주시고, 여기 이제 물을 추가하는 게 아니라 식용유, 기름을 넣어줘서 잘 섞어줍니다. 이 양념 재워뒀던 고기를 묻혀서 바로 튀겨줄 거예요. 예열된 기름에 온도는 백육십 백육십 도 정도 맞춘 온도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튀김물에 고기를 넣어주시고요. 한 백육십에서 백팔십에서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너무 낮은 온도에서 기름에 튀기게 되면 기름만 빨아, 빨아들이고 고기는 튀겨지지가 않아요. 탕수벌로 한번 들어가요. 언제 들어도 좋은 튀김 소리죠. 전분 튀김 할 때는 중요한 점은 고기들을 이렇게 넣으면은 이렇게 찐득찐득하게 다 달라붙게 돼요. 이거를 떨어뜨리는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완전 떡 됩니다. 하나씩 떼주시는 작업을 해주시고, 그렇지 않으면 이 온도가 한 백오십, 백육십 될 때까지 튀겨줍니다. 일 차적으로 튀김을 한번 건져주시고요. 기름을 잘 터는 게 중요해요, 튀김은. 이제 두 번째 튀김을 위해서 온도가 백팔십 도 정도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바삭하게 튀겨주고 마무리할게요. 기름에는 간단하게 탕수육이 완성되었습니다. 치킨 가라아게 같은 느낌의 맛이 좀 날 거예요. 그래서 살짝 간장 소스만 찍어서 먹으면 되는 그런 탕수육입니다.
음. 음. 정말 맛있습니다.